오늘 가장 화제가 된 인터뷰는 이것 같습니다. 김건희 특검과 채해병 특검은 서로 연결되었다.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임성근 사단장이 뭐길래?
여러 가지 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임성근 사단장 쪽에서 뭐 구명운동을 했는데 엄청나게 힘이 강력한 그런 백을 써서 예, 구명운동을 했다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추측이 지금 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용산에 백이 있는 거예요?
근데 명확하게 수사로 이 부분은 밝혀져야 될 거라고.
그러니까 용산에 있는 누군가와 임성근 사단장이 친하니 뭐 각별한 인연이 있으니 그 사람이 결국 임성근 사단장 보호하려고 한 거 아니냐?
예. 예. 네. 그렇죠. 그게 이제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했다. 이게 1설이고요.
예.
제2설도 있는데 이건 비공식적인 힘 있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갔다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 저는 제 추측이지만은 제 생각입니다.
예. 예, 예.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채해병 특검과 소위 말하는 김건희 특검은 결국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부분은 이미 많이 돌던 썰입니다. 사실 임성근 사단장의 명백한 위법 행위를 두고 이 사건의 핵심은 장관까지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장관이 서명한 수사 결과가 결국 대통령실 전화 한 통에 뒤집어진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렇다면 대통령실에 대한 수사는 저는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격노할 만큼 판을 뒤집은 게 과연 누구겠냐 이겁니다. 만약 도는 썰처럼 건희라면 최근 중앙이나 동아가 김건희를 확실하게 털고 가야 한다 라는 사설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부분은 역시 이 사건 회수와 관련한 부분인데 이 과정에도 대통령실이 깊숙이 개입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은 지난 17일 회수는 귀국 뒤 사후 보고받는 과정에서 알게 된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재은 법무관리관은 장관 지시도 없이 사전 보고도 없이 어떻게 사건 기록 회수를 결정했을까요? 공직기강 비서관실의 등장이 이 의문을 풀어주는 열쇠입니다. 이시언 공직기강 비서관은 검사 출신으로 윤두창의 핵심 측근입니다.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의 담당 검사였고 이로 인해 정직 1개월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발탁될 정도로 윤과 가깝다고 합니다. 결국 이 비서관이 윤의 의중을 반영해 채상병 사건 수사를 축소하기 위한 법 기술을 주도한 게 아닌지 의심됩니다. 이렇게 증거가 명백하니 여론도 압도적입니다. 오늘 전국 지표조사 결과 21대 국회 내 채상병 특검법을 처리해야 한다는 찬성 의견은 67%, 반대한다는 의견은 19%로 집계됐습니다. 심지어 윤석열의 국정수행에 대해 다른 응답층에 비해 긍정적 평가를 내리는 응답층에서도 찬성 의견이 압도적이었습니다. 또한 대다수 연령대에서 찬성 의견이 60%를 상회하는 가운데 70대 이상에서도 찬성 의견이 46%, 반대 의견이 30%로 나타났고 지역별로도 부산, 울산, 경남과 대구, 경북 등 대부분 지역의 찬성 의견이 60% 이상으로 집계됐습니다. 물론 골수 이측들은 이게 뭘 의미하는지 분석할 머리가 없어서 그런 것이겠지만 압도적 민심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더욱 강하게 나가야 하는데 관련해서 중요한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심표 그 사람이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동훈이 전당대회를 늦춰달라고 이야기했다고 하잖아요.
네.
오히려 대통령실이 한동훈을 경계하려고 전당대회를 늦추려고 하고.
어,
지금 하면 한동훈이 1등 할 것 같으니까 계속해서 한동훈 김빼기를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황우여를 가지고 비대위원장을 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원내대표를 뽑잖아요.
네.
원내대표가 또 비대위원장 할 수 있어요.
음,
국민의힘 당헌 당규가 비대위원장 두 달 또 할 수 있거든요.
네.
두 달 두 달 이렇게 대충 뭉개버리면은 실제로 한동훈을 총선 때 지지했던 사람들이 흩어져 버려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그렇죠.
와해되게끔 만들고 그 사이에 누군가를 올리고.
이제 그런 작전을 짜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음.